이번주운세 주간운세. 개띠 58년생, 70년생, 82년생, 94년생. 개띠운세 오늘의 띠별운세. 점집 금휘궁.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제35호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. 개띠생의 주간운세를 전해드립니다. 이 한 주간은 상하가 서로 한 덩어리가 되어 화목하니 가정, 사회, 직장에서 모든 일이 순조롭겠습니다. 새로 시작하는 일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고 하던 일도 새로 출발하는 기분으로 밀고 나가면 뜻하지 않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직장일은 영전되고 학생은 유학갈 운세라 장래가 촉망되기는 하나 한 가지 걱정이 있다면 자만에 빠지게 될까 두렵고 방심하다가 기회를 놓칠까 두렵습니다. 여성은 소기의 소망이 성취되는 운수라 연인이 생기던가 직장을 갖거나 재수가 형성하는 등 즐거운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남성은 주위 여건이나 반대 등으로 계획했던 일이 무산될 수 있으니 모든 일은 제3자 입장에서 검토한 후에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. 사업운은 서두르지 말고 내부를 충실히 하면서 계단에 오르듯이 차근차근 준비하게 된다면 매우 길하겠고 놀라운 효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. 매매운은 이익은 신통치 않겠지만 팔리긴 팔릴 것입니다. 건강운은 감기가 원인이 되어 폐렴, 기관지염 등 다른 병으로 변질 수 있으니 소홀히 생각지 마시고 가까운 병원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추운 겨울이 가면 꽃 피는 봄이 오듯이 지금의 고난과 역경 뒤에 큰 행운이 도사리고 있으니 초조하게 너무 서두르다 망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가정의 평화가 앞으로의 성공 여부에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될 터인 듯 사랑과 양보, 이해와 격려로서 함께 행복을 가꾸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. 이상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. 금휘궁 운세 구독자님들과 방문자님들 힘내시고 건강하세요. 용한점집 금휘궁에서는 사주 운세 궁합 제외 사업 등을 실시간 1:1 전화운세 상담을 합니다. 군포점집, 안산점집, 수원점집, 용인점집, 수지점집, 죽전점집, 동백점집, 이천점집, 광주점집, 의왕점집 등을 찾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.